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정글 마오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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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죽었는데 저거? 아니 그러면? 근데 이렇게 요네가 탈진을 들고 오면 그냥 안 따면 돼. 안 따면 그만이다.
어서 덤벼.
내려갔는데?
목표는 벌써 정했어.
퍼스트 블러드.
아이고 상진아.
왜 이러죠? 능력이 되니까.
도란방패인데 포션 하나 뺐으면 라인전 거의 다 왔죠. 초반 라인전은. 오케이, 이렇게 탈진까지 빼주고. 아니 이런. 딜교 마지막에 좀 야무지게 했네.
싸울 준비 됐나?
싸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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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로 와 이 자식아.
Double kill.
공정한 플레이?
Double kill.
오, 뭐냐고.
마무리.
마무리! 오, 인정할 줄 아는 남자. 티따 오졌네.
얼간이나 만들어낸 거야.
아, 그 좋았다. 포탑 수루루. 이제 탈진 돌았겠지?
싸울 준비 됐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속상하겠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공정한 플레이?
라인 다 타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참거든. <laughs>
아군이
야야야야야.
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그걸 들어와? 설마 했다, 설마 했어. 저 마오카이가 지금 내 쪽으로 내려오니까 어라라?
제압되었습니다.
어서 덤벼.
어라라? 내셔가 안 나오니까 이거는 강제로 살짝 위험하긴 한데 빨리 때려! 씨, 길막 오지게 하네 그냥. 속상하겠다 진짜.
왜냐고? 능력이 되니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나 진짜. 마오카이 미드 왔어. 내려가게? 아, 푸시하지 뭐.
무자비하게.
어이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마오카이야? 아, 먹어도 되나? 아, 먹어도 되지. 왜 안 돼. 야, 그래도 마음씨 따뜻하다. 이거 프리징이 아니구나. 안 맞았지롱. 풀 아까우니까 안 쓸게요. 솔직히 얘 안 죽여도 되거든? 살려줄게 한번. 이번 한 번만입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마음을 풀어.
아, <laughs> 울지 마. 감전만 싹 터트려 줄게요. 아! CS 다 타는 거 봐. 가자, 죽였다 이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돌이킬 수 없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
오케이, 그분한테 타워 어그로 끌리는 거 기다렸다가 잡는 센스. 좋았습니다.
포탑을
피바다를 만들어주지.
이걸 준다고? 그분한테 버프 받는 남자. 미쳤다리. 어어어, 야, 이즈, 이거 완전히 위험을 기회로 바꿀 시간인가?
처치
갑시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정글 마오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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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는데, 저거? 아니, 그러면? 쏙? 쏙? 죽여, 죽여, 죽여. 아, 왜 궁이 없구나. 아, 궁이 없는 줄 몰랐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안.
전투를
호호!
마음에 들어.
유미야, 나 뭐 선택받은 거야? 인장이 있니? 내가 저 죽여줄게.
상대가 안 되네. 돌이킬 수 없어.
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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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뭐야, top 1차 아직도 있어.
눈여겨보니까
그냥 가. 난 무조건 go야. 여기 있는데? 뭐야? 뭐야, 뭐야, 어디 갔어? 아이고야, 이즈리얼이 지금 유미 안 타 있으니까 계속 죽네.
정확히
별로?
목표는 벌써 정해. 공정한 플레이?
바로 일로 빤스런. 죽으면 안 돼요, 진짜.
마음에 들어.
야, 이거 재미없게 그럴래? 안 돼, 그러지 마! 일로 와! 너까지 죽인다!
소환사 한 명.
GG.